그리고 요번에 국조특위하면서 공수처장에게 이제 서면 질의도 하고 실질적으로 직접 대면해서 질문도 던졌거든요. 근데 이상한 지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의혹은 수사를 통해서 규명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조금 더 자료를 확보한 다음에 저는 고발에 나서려고 생각을 했는데 검찰이 아마 그런 의혹 제기에 대해서 객관적인 신빙성이 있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더욱 좀 의미가 있는 것은 법원에서 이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영장 쇼핑 의혹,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했던 질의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 영장뿐만 아니라 압수통신영장도 청구한 적 없다라고 거짓 답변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본격 수사에 나섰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의혹에 대해서는 철저히 규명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게 지금 제가 국정조사 과정에서 제 질문은 간단한 겁니다. 뭔가 공수처가 자료를 숨기고 검찰에 기록을 넘긴 거 아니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앙지방법원에서 영장이 자꾸 기각되니까 서부지방법원으로 도망간 거 아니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질문을 제가 6가지 정도로 나눠서 질의를 했는데 아직도 답변을 못 받았어요. 답변을 왜 못 하겠습니까? 저는 자신 있으면 답변을 다 아니라고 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답변 못하는 이 상황 자체가 지금 공수처의 현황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공수처장이 되게 제가 봤을 때 준비해온 답변으로 저는 거짓 답변이라고 생각하는 게, 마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주거지가 용산이고 서부지방법원 관할이어서 어쩔 수 없이 관할권이 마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서부지방법원으로 간 것처럼 얘기했지만, 제가 김용현 국방장관에 대한 체포영장도 제시를 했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주소지가 서부지법이고 또 업무를 했던 것도 국방부랑 대통령실이 전부 다 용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할권으로 보면 서부지방법원으로 가야 맞는 건데, 김용현이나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중앙지방법원에 체포영장을 청구했어요. 근데 유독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만 서부지방법원으로 도망을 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일관적이지도 않고 뭔가 의도가 있는 거다. 누가 이런 못된 아이디어를 냈느냐, 누가 최초로 보고했고 누가 이런 제안을 했느냐라고 질문했는데 공수처장이 제대로 답변을 못했어요. 그리고 저에 대해서 압수통신영장 분명히 중앙지법에 청구한 적 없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파견 직원이 이거를 혼자 답변해서 답변이 잘못됐다는 식으로 핑계댔는데 저는 이 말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수처장한테 물어봤어요. 그 파견 직원한테 직접 들은 거냐? 파견 직원한테 직접 들은 게 아니라 보고받은 거랍니다. 근데 저는 파견 직원이 다른 기관에 파견 갈 때는 그냥 어떻게 보면 그 다른 기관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파견 가는 거거든요. 공무원이 국회에 답변을 제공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써서 확인도 안 하고 혼자서 보고도 안 하고 보낸다? 이 사람은 국회 답변 자료를 주로 쓰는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10건, 20건 답변을 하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저는 굉장히 의도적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파견 직원이 현재 수사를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둘러댔고 파견 직원이 덮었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파견 직원한테 그렇게 허위 답변을 하라고 한 사람이 누군지가 규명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이상한 점이, 공수처가 해명한 것 중에 영장 1년 번호가 제가 일관되지 않는다고 한번 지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군인에 대한 영장은 다른 기록에 첨부되는 바람에 그 중앙지방법원 검찰청에 보낸 기록이 없다. 그러니까 다른 기록에 영장이 갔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저는 그게 이상합니다. 어떤 사건을 수사할 때는 쭉 영장별로 해서 시간 순서대로 다 첨부하거든요. 그러면 군사법원에 있는 그 기록에도 그 기록에 사본을 보내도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쪽에 원본이 갔으면 이쪽에 사본을 붙이고 왜 원본이 어디에 있고 왜 여기에 사본을 붙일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그 기록에 다 남겨놔요. 그래야지 기록을 쭉 읽어봤을 때 빠진 게 없다는 걸 정확히 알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절차 없이 이제 와서 찾아보니까 영장을 다 우리가 없앤 게 아니라 다른 기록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그럼 다른 영장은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수사를 더 한다는 핑계로 어떤 이유에서든 더 남은 기록이 있느냐? 공수처 답변 처장이 어떻게 답변했는지 아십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없다라고 해야지 모든 기록 종이 한 장 빠짐없이 다 넘겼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하지 않고 확인해 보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수사를 핑계로 남긴 기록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검찰에서 오늘 압수수색한 것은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정황 증거 내지 적어도 뭔가 이상하다, 뭔가 숨기고 있는 영장이 있는 것 같다, 국회에 허위 답변한 것도 고의인 것 같다, 이런 점들이 법원 판사에 의해 가지고 범죄 사실이 소명된 것이죠. 그래서 압수수색 나가는 것이고요. 공수처장이 마치 대통령 체포영장, 구속영장 서부지방법원에 발부됐으니까 정당성을 부여받은 거 아니냐 이렇게 강변했습니다. 제가 그 말을 그대로 돌려드릴게요. 법원에서 공수처의 압수수색영장을 승인하고 공수영장을 발부한 것은 공수처가 그만큼 기록을 투명하게 만들지 못했다는 뜻이고, 국회에서 답변한 내용이나 기록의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범죄를 의심할 만한 범죄의 소명이 있다라고 봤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법원이 판단했기 때문에 공수처는 불법을 저지른 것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공수처장은 답변해야 될 것이고, 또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받고 협조를 해야 될 것입니다. 수사 결과 밝혀지는 것이 있다고 하면 제가 그걸 종합적으로 해서 필요한 부분들은 추가 고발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